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과 고윤정, 화제성 드라마 배우 순위 일 위 소식을 전해드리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티비엔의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이 이번 주 가장 화제성 있는 드라마와 배우 순위에서 일 위를 휩쓸었습니다. 이번 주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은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선정한 주간 화제성 드라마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은 현재 방영 중이거나 곧 방영될 드라마에 대한 뉴스 기사, 블로그 게시물, 온라인 커뮤니티, 동영상, 소셜미디어 데이터를 수집하여 매주 순위를 매깁니다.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은 이번 주 화제성 드라마 일 위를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출연진 또한 화제성 드라마 출연진 순위에서 일, 이 위를 휩쓸었습니다. 고윤정과 정준원이 각각 일 위와 이 위에 올랐고 두 사람과 호흡을 맞춘 신시아는 팔 위에 올랐습니다. 이 드라마는 일본에서 슬기로운 시리즈가 워낙 인기가 있었기에 일본에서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이 드라마의 흥행 소식을 전하는 일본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응답하라 시리즈 제작진이 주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스핀오프 NETFLIX 시리즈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이 전개 개시부터 이 주 연속으로 글로벌 탑텐에 랭크인 됐습니다. 무빙 환혼의 고윤정을 필두로 차세대 인기스타가 기대되는 신진 배우의 연기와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배우들의 뜨거운 카메오 출연, 스트레이키즈, 안유진, 윈터 등 화로운 K-POP 아이돌이 참가하는 오에스티 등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NETFLIX 한국발의 의료 드라마로서는 올해 중증 외상센터가 히트한 가운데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은 약간 이색적입니다. 고윤정이 연기하는 빚상환을 위해 인턴으로 돌아온 오이영은 정준원이 연기하는 사 년차 레지던트 구도원에게 설렘을 느끼기 시작했고 그의 유화적인 분위기는 일찍이 주말의 치유라고 불릴 정도이고 의사와는 완전 다른 발길을 바라는 표남경. 거기에 의대도 국가시험도 일 위로 돌파한 에이아이와 같은 우등생 김사비를 연기하는 한혜지 등 신선한 면면들이 식사할 여유도 없는 격동의 날들을 실패와 갈등을 거듭하면서 지나갑니다. 무대가 되는 산부인과에서는 기적과 같은 새로운 생명의 탄생도 있다면 까칠한 환자도 있고 미숙한 전공의들이 생명의 최전선에서 분투해 선배 의사나 환자와의 관계, 우정이나 사랑을 통해 함께 성장하는 모습이 공감을 부를 것입니다. 의료 드라마 강국이라고 자부심이 컸던 일본을 이제 K 의료 드라마가 늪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정말 좋아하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스핀오프로 레지던트들의 성장담이라고 생각해보고 있다. 아직 평가하기엔 에피소드가 부족하다.
슬기로운 의사생활 까메오가 많이 출연하는 것조차도 감동, 모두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사랑이 너무 강하기 때문입니다. 나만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 화까지 시청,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재미와는 또 다른 재미가 있다. 어쨌든 모두 귀엽다. 남자도 여자도 배우들이 모두 귀엽다. 영상의 색이나 톤도 포함해 매우 기분 좋은 드라마다. 사 화까지 감상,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재미와는 또 다른 신인 특유의 일의 고생의 이야기가 메인으로 사월에 보는 것은 딱 매화의 까메오 출연이 기쁘고 레지던트들의 성장도 사랑도 우정도 신경이 쓰인다. 시즌 일, 이 정말 좋아해서 몇 번이나 보았지만 이것은 이것으로 별개라고 생각하며 나는 좋아한다. 앞으로도 기대되는 드라마다. 전작이 너무 좋아서 처음에는 볼 생각 없었지만 보니 재미있고 좋았다. 전작의 배우들이 나올 때마다 울 것 같게 될 정도로 감동이다. 스핀오프가 아니고 전혀 다른 별개의 드라마다. 의사도 환자도 울거나 울리기도 하는 드라마다. 슬기로운 시리즈의 스핀오프로 과연 재미있습니다. 전편의 까메오들이 출연해 감동, 조금씩 좋은 느낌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응원하는 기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실이 더 힘들다고 생각하지만 조금 유머도 있고 과연 최고입니다. 앞으로가 점점 더 기대됩니다. 삼 화 정도부터 재밌어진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캐스트도 특별 출연으로 나오는 것도 즐거움의 하나. 각각 인간미를 느끼게 되는 것이 이 드라마의 장점일지도. 슬기로운 의사생활 꽤 좋아하는 드라마였기 때문에 기쁘고 새로운 에피소드가 계속 기대됩니다. 오 화 엔딩 후 육 화의 코미디가 정말 필요했어요. 이영이 정말 훌륭한 주인공이에요. 주인공이 성적이 저조한 의사라는 사실에 정말 놀랐는데 이 드라마는 그걸 잘 해내고 있어요. 일 년차들은 매해가 끝날 때마다 교훈을 얻고 있고 병원에서 일하다 보면 배울 게 너무 많아요. 와, 육 화 엔딩이 너무 웃겨요. 도원이 오이영을 보는 눈빛이 너무 웃겨요. 지금 이 시리즈를 시작한 걸 후회해요. 다음 회까지 육 일 남았는데 이 드라마가 제게 미치는 영향. 이영이 욕하는 것도 웃기지만 슬로우 앵글로 나오는 장면에서 엄마가 고개를 끄덕이며 만족스러워하는 표정을 짓는 걸 보고 실제로 크게 웃었어요. 이 드라마 너무 좋아요. 가끔은 정말 가슴이 뭉클해져요. 힘든 임신을 겪은 엄마로서 몇몇 환자들의 사연이 가슴 깊이 와 닿았어요. 출연진도 정말 훌륭해요. 정말 최고예요. 이제 의료 드라마도 일본은 한국에 절대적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정말 오랜만에 보는 한국 드라마예요. 정준원과 고윤정의 케미가 최고. 사춘기 전 청소년처럼 보이지 않는 남주가 있어서 참 좋네요. 내가 말했던 건 고윤정이 일하는 곳마다 스토리에 케미스트리를 가져온다는 거야. 이거 점점 더 좋아지네요. 오이영은 제가 본 것 중 가장 현실적인 K드라마 캐릭터일 거예요. 그녀를 묘사한 방식이 정말 좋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표남경입니다. 자기 일을 좋아하고 좋은 의사이며 환자 소통하는 데 능숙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은 사람입니다. 저는 오이영이를 사랑해요. 그냥 누군가에게 알리고 싶었을 뿐이에요. 오이영은 수술 실력이 좋아지고 엄재일은 초음파 판독에 능숙해지고 사비는 매 에피소드마다 실수했을 때 주저하지 않고 사과하고 하는 일에 능숙해 보여서 정말 기분이 좋아집니다. 공정하고 첫 에피소드에 비해 발전이 눈에 띄네요. 엄재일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 최고의 의사 중 한 명이 될 것입니다. 표남경 남자친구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 수 없었지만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비는 성장 속도가 가장 느리지만 솔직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어제는 오 화 끝나고 눈물이 났는데 오늘은 오이영이 맥주를 들고 미소 짓다. 육 화 마지막에 날 달나라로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그 얼굴로 천척의 배를 출격시킬 수 있을 것 같아. 역대급으로 만족스러운 저주 장면, 이영이가 정말 잘해냈어요. 장홍도 제일에게 대물림된 씨에스 트라우마. 한동안 장면에서 톤이 바뀌는 장면에서 이렇게 크게 웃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남편이 둘째로 아들을 낳겠다고 말하는 장면은 정말 최고였어요. 이영이 은원에게 맞서 도원에게 사과하게 만든다. 우리 모두는 남자를 위해 싸우는 여왕을 존경해요. 산부인과 교수님 정말 좋아요. 느리지만 부드럽고 진부한 농담도 잘하시고 감정 표현력도 좋으세요. 익준과 석현이랑 좀 섞인 것 같은 분이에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의학 드라마를 비교적 많이 제작하는 일본 시청자들이 또 다른 컨셉의 K의학 드라마에 빠지는 모습이 흥미롭습니다. 앞으로 이 드라마는 회차가 진행될수록 더욱더 인기를 구가할 것으로 예측해 봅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